XRP가 단기 급등세를 보이며 핵심 저항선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게이프는 사월 오일 현지 시간 XRP가 최근 이틀간 십이 점 오 퍼센트 상승해 이 점 일이 달러 선을 회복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상승은 중국이 미국산 수입품에 대해 삼십사 퍼센트 보복 관세를 부과하면서 글로벌 증시가 흔들리고 안전자산으로 인식되는 비트코인의 매수세가 몰린 것이 배경입니다. 비트코인이 강세를 보이자 알트코인 전반에도 투자 심리가 확산됐고 XRP 역시 이에 동조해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XRP는 현재 일 점 구팔 달러 지지선에서 반등하며 볼린저 밴드 중심선과 거래량 가중 평균 가격이 겹치는 이 점 이팔 달러 저항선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해당 구간을 돌파할 경우 다음 목표가는 이 점 오팔 달러로 제시됩니다. 특히 맥디 지표가 상승 교차를 앞두고 있어 초기 강세 흐름이 점차 뚜렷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비트코인의 상승세가 꺾일 경우 다시 일 점 구팔 달러 지지선 테스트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XRP는 브이더블유에이피 위에 안착해 있으며 매수세가 우세한 흐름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전문가들은 XRP가 이 점 이팔 달러 저항을 돌파할 수 있을지가 향후 중기 추세의 분기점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상승이 이어질 경우 이 점 오팔 달러까지의 추가 상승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진단입니다. 지금은 중요한 변곡점의 선 시점입니다.